그림은 그림이래. 그리면 그림이다. 한번 따라서 해봐요. 그리면 그림이다.
그리면그림이다.
어, 그거래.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그리고 있으니까 다 그림이야 그게. 그러니까 그림은 누가 잘 그리고 못 그리고 없다 그랬죠?
네.
다른 것뿐이에요. 그러니까 그림은 내가 어떤 그림을 똑같이 여기서 주제를 줘도 그- 그리는 건 다 틀려. 왜냐면 그 사람 성격에 따라서 다 틀린 거예요. 그래서 그림 그리는 거 보면은 성격이 다 나와. 이왕 하면은 기왕이면 무슨 치마?
아홉
어, 옛날에 다홍치마 입었으면 그렇게 이뻤나 봐. 예. 그래서 기왕이면 다홍치마라고 어차피 배우는 거, 그리는 거. 내가 또 집에 가서 또 그리잖아요. 그릴 때 남이 보더라도 남이 보더라도 또 내가 스스로 보더라도 내가 내 자신을 칭찬할 수 있을 정도는 돼야 돼. 여러분들 처음에 뭐라 그랬어요?
저만 해도 못
땡그라미도 못 건드린다 그랬잖아. 응? 땡그라미도 못 그리고 아유 나는 소질이 없어요 뭐 했는데 이렇게 나왔잖아 이렇게.
어려워. 맞아.
이거 보면 대견하지 않아요?
맞아요.
대견해요. 나는 내가 봐도 대견해. 어, 어휴, 어쩜 이렇게 보면은 그래서 내가 막 이렇게 사진들 보여주면 이래.
그러니까 얼마나 잘 그렸어.
어머, 너무 잘 그렸다. 너무, 너무 잘 그렸다. 막 이래. 그런데 이렇게 내가 봐도 우리 처음에 그린 거에 비하면은 너무 잘 그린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집에 가서 그나마 숙제를 주니까 <laughs> 숙제라도 한 덕분에 이렇게 된 거야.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는 숙제 내줬다고 뭐라고 하지 말라고요.
안 그래요.
네.
안 해요.
안 해요.
숙제 안 할 게 없어요.
알았지요? 네.
숙제를 해야지 할 게 있는 거예요.
어. 그런데 이제 숙제를 내줘도 다 그래서 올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안 올리는 사람도 있어.
요번에 못 올렸어.
그러긴 다 그래.
근데 될 수 있으면 왜 그러냐면 내가 그린 거를 자꾸 자랑을 해야 돼. 자랑 안 하면 안 돼요. 어, 자꾸 자랑하고 이렇게 저기에도 보내고 그리고 남이 그린 것도 좀 칭찬도 좀 해주고 그래야지 되는 거예요.
발전이 없어. 우리 선생님 젊어지게 생겼네.
내가 팔자야.
그런 마음가짐 젊어진다니까.
어. 근데 아니요 진짜 좋아요. 나면서 다 사라졌다가 이제 누구 말 맞다나 70이 넘어. 나 지금 76살이야.
아, 그래요?
그래요? 어머. 아 나 또 먹었어 나이 또 먹어.
박수 칠리야. 박수 칠리야. 그 70 보이는데?
60세대 보이는데?
아니 안 보였어.
60살로 보이는데? 보였어?
맞아.
그렇게 나이 안 드셔 보여.
이따가 밥 많이 먹어.
아니 육십 몇 살밖에 안 보여.
그런 그런데 내가 무슨 뭐 진짜 수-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 진짜로.
맞아요.
그러니까는 내가 그러면서 내가 이제 우리 아들인데도 그랬더니 이렇게 나이도 뭐 다 뭐 조금 있으면 80이나 되는데 내가 무슨 그림을 그리냐 막 이랬더니 엄마 지금부터야 걱정하지 마.
아, 아유 잘했어 잘했어.
그러니까 써먹어봐 괜찮더라고.
아니야 진짜야 써먹어봐. 괜찮아. 예. 그런데 그 그림을 배우러 간다라는 그 기대가 괜히 설레고 괜히 그 저기 뭐야 뭐 내일 뭐 어디 가는 것 마냥 막 좋아가지고 막 그러고서 그냥 노래가 나와 아침에도 막 그냥 그래서 내가 이랬더니 우리 아저씨가 아니 새벽부터 뭔 뭐가 그렇게 좋아서 노래를 부르니. 근데 그렇게 뭐가 한다라는 게 있을 때 내가 정말 행복하고 그거를 또 배워서 내가 여러분들하고 나눌 수 있다라는 게 정말 행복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부지런히 배워갖고 나누세요. 네. 혼자만 갖고 있지 말고. 그래서 제가 일부러 그래도 뭐, 맨날 뭐라고 부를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반장님, 부반장님, 총무님 이렇게 정했어요.
어, 예, 예, 예. 예.
근데 봉사를 무슨 봉사한다고 그랬는데 무슨 반장 부반장.
아유, 그래도 장자가 그런데.
예, 인사하세요. 반장부터 하세요.
안녕하세요. 반장 김정혜입니다. 제가 열심히 할게요. 많이 도와주세요.
네, 예, 예. 예.
안녕하세요. 부반장 임영입니다. 여러분 만나서 반갑고요. 사랑합니다. 제가 잘할 테니까 여러분이 끝까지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와,
안녕하세요. 이번에 총무를 맡은 유정아입니다. 어, 지금 반장, 부반장이 계시는데 같이 힘을 합해서 열심히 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같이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예.
네, 감사합니다.
자, 앞에 있는 사람은 들어서 번쩍 들어서 뒤로.
진짜 잘했네.
응, 뒤로. 하는 거지 뭐. 응, 자, 어. 어, 뒤로.
여기 진짜 잘하는 사람 되겠는데.
충성이 두 개나 했어.
선생님 두 개 다 그렸어.
색칠도 하고.
와, 색칠도 하고.
색칠한 사람 나와봐.
와, 이야,
너무 멋있어.
색칠한 사람.
너무 멋있다.
역시 충성.
충성! <laughs> 충성.
자, 제가 분명히 하나 그리고 한 장은 또 색칠을 하라고 그랬죠. 숙제를 제일 잘한 사람이야. 자, 충성 씨한테 박수.
보게 되더라고. 그리다 보면은 멀리서 못 보게 돼. 다 그려놔야지 보게 되더라고.
예, 근데 다 그려놓고 볼 때, 볼 때 보면은 그래서 계속 연필화는 수정하는 작업이라 그랬잖아요.
복사본 같아 복사본.
그렇죠? 연필화는 수정하는 작업이에요. 그래서 항상 우리가 물감 같은 거는 수정하기가 조금 어려워도 이 연필화는 수정하기가 쉬워요. 왜 그러냐면 지우면 되니까. 지우개가 몇 개야? 연필 지우는 거 있지, 전동 지우개 있지, 그다음에 이제 찰필 같은 것도 있잖아요. 그리고 블렌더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얼마든지 가능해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이쪽 거는 잘 그려졌어요. 그런데 지금 이 하늘 구름에 찰필이 이용이 안 됐죠. 나 이렇게 못하는 거 잡아내는 거 보면은 이제 선생님 다 됐나 봐. 응. 이 하늘을 그릴 때에는 연필 가로로 하는 게 좋아요. 연필을 조금 갈아서 여기 갈고 여기 갈고 갈아서 자, 휴지로 휴지로 문지르면은 부드럽게 나와요. 네. 그래서 그림을 그릴 때 설명을 처음에 할 때 잘 들어야 돼. 수정을 하려면 지금 여기가 벽이죠. 요 벽이 이만큼 나와야 돼. 네. 수정을 하려면 요 벽이 이만큼 나와야 돼. 그래야지만 이렇게 나오면은 건물이 삐뚤어지지 않고 똑바로 서는 거예요.